지난 편에선 공명의 남만정벌 실제 의미를 말씀드렸는데요. 왜 갔는지는 독자 입장에서 사실 노잼이죠. 정사 두 줄짜리 기록에 삼국지 팬들이 수백 년간 열광하게 된 건 바로 우리의 나관중 선생님이 영혼의 컨텐츠 심폐소생을 통해 분량을 뻥튀기 했고, 그것도 무려 판타지 장르 문학으로 창에 뚫리지 않은 등갑병과 코끼리병, 여전사 축융부인, 피부가 뱀 비늘로 덮여 칼로 뚫지 못하는 삼 미터 거인 올돌골, 만두의 기원, 독사 가득한 정글과 마시면 죽는 맹독성 시냇물 등 수많은 판타지 요소가 담겨져 있는 풍성한 남만정벌. 이중 맹획의 존재와 칠종칠금 빼곤 다 창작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축융부인, 동도나, 아회남, 금환상결, 올돌골 모두 페이크. 그래도 픽션은 픽션 또한 나름대로 의미가 있습니다. 과장 좀 있더라도 십사 세기 당시 중국인이 엄청 신기하게 느꼈던 남쪽 세상 동남아의 모습이 그대로 담겨 있고요. 심지어 생각보다 고증도 잘 되었고 최근에 그 모습이 남아있는 곳도 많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삼국지 연의에 들어간 남만 판타지 Meta가 실제로는 무엇이었는지 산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남아 인도 여행이나 출장하실 때 가장 중요한 점, 호텔일지라도 수돗물을 마시면 안됩니다. 잠깐 양치를 하려 물을 머금었다가 장염에 걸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나관중은 이러한 남쪽 지방에서의 수인성 바이러스에 대한 위험을 남만정벌 오 차전인 독룡동 편에서 매우 극대화시킵니다. 독룡동 쪽 생물을 마시면 장염 정도가 아니라 한기를 느끼고 수족이 검게 변하면서 죽게 된다는 묘사가 나오죠. 이 부분이 다소 과장 같아 보일 수도 있는데 요즘도 생각해보면 비브리오 패혈증에 한번 감염되면 실제로도 피부가 괴사되어 검게 변합니다. 현대에도 식수로 인해 연 백오십만 명이 사망하며 특히 동남아는 열대지방으로 식수가 열악하고 물에 석회질 및 오염 요소가 많아 현지 식당에서는 생수 대신에 차를 끓여주곤 합니다. 생수 이슈에 대한 대책으로 당시 없던 세계보건기구 대신에 나관중은 끓여 먹을 것을 간접적으로 권합니다. 병사들이 식수에 중독되어 고난에 빠져있는 제갈량에게 맹획의 형 맹우가 나타나 맹독을 이기는 풀, 해협 운향을 전달하고 촉나라 병사들은 위기 탈출합니다. 이 풀의 정체가 뭔지는 알 수 없지만 남만의 현 위치인 운남성의 특산물을 보면 힌트가 보입니다. 바로 세계적인 명차 보이차인데요. 참고로 보이차는 운남성에서 나온 것만을 보이차라고 하죠. 물론 해협 운향처럼 입을 대는 것만으로 디톡스가 가능하진 않고 오랜전부터 소수민족이 마시던 차로 크게는 주목받지 못하죠. 그러다가 칠십 년대에 항산화 효능이 과학적으로 발견, 최근 가치가 엄청 떡상하여 일 킬로그램에 수백만 원대를 호가하고 생산된 지 이십 년을 넘긴 건 수천만 원까지 나간다고 합니다.
다섯 번 패배해서 실의에 빠져있던 맹획, 갑자기 와이프인 축융부인이 사내들이 이것밖에 안되나 하며 오만을 이끌고 직접 초계장수 장억 마충을 사로잡는데요. 툼레이더 이전 최고의 여전사 캐릭 축융부인, 당연히 나관중이 창작한 허구의 인물입니다. 다만 남정하던 연도에 태어난 충융의 모델로 보이는 여성이 있습니다. 베트남 초기의 독립투사 찌우부인이라는 여성 리더인데요. 흰 코끼리를 타며 오나라 공격을 용감히 막다 결국 스물두 살에 요절합니다. 베트남에선 현대까지 매년 성대한 제사를 치르는 영웅입니다. 일단은 비슷한 시기, 비슷한 위치에서 토착 지역의 여성 독립투사라는 점이 상당히 비슷합니다. 호칭의 유사성 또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관중은 여성 캐릭터를 창작하여 명명할 때 초선 오국태와 같이 본명을 쓰거나 미부인, 간부인처럼 성씨에 부인이라는 호칭을 붙이죠. 그런데 그 유일한 예외로 축융부인은 충융이라는 개인 식별자에 부인이라는 경칭을 쓰는데 이게 바로 찌우 부인의 영향을 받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다만 찌우 부인이 활약한 곳은 당시 교주에 속했던 현재 베트남 북부 타인호아성으로 남만전이 벌어진 운남성에서는 육백 킬로미터 정도 남쪽에 있죠. 그리고 베트남 쪽은 촉나라가 아니라 오나라와 엮이는 지역입니다. 육 차전에는 목록대왕의 포스 넘치는 코끼리 부대도 나타납니다. 카르타고 한니발 전쟁에는 몰라도 삼국지에서 코끼리는 매우 생소한데요. 나관중의 활동 시기인 십사 세기 그 지역에서 코끼리는 전혀 생소하지 않았습니다. 십사 세기 운남성 바로 아래 지금 라오스 위치에 란쌍 왕조가 건국되는데 란쌍이 바로 백만 코끼리라는 뜻입니다. 이후 루앙프라방, 비엔타엔 왕조 국기에도 모두 코끼리가 있을 정도로 역사적으로 남만의 후손 라오스는 코끼리 덕후 국가입니다. 전투 유닛으로도 코끼리는 중세 근세 시대에 위력이 대단했는데요. 온몸이 사 톤짜리 근육덩어리로 된 코끼리가 돌격하면 마치 울트라리스크 같이 몸빵을 하면서 방어벽을 무력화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역사상 코끼리를 가장 잘 활용했던 건 남만 옆쪽 동네인 베트남인데요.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했던 십삼 세기 몽골을 상대로 무려 세 번이나 이긴 것이 바로 베트남이었고 그때마다 코끼리병의 공로가 컸습니다. 코끼리 자체는 워낙 둔하기 때문에 전략발을 크게 타는데요. 몽고와 단순 전면전을 펼쳤던 미얀마의 경우 전투머신 몽고군이 시작부터 코끼리의 눈을 sniping하여 코끼리를 무력화시키고 미얀마군을 쉽게 진압합니다. 하지만 베트남의 명장 쩐흥다오는 코끼리 운영에 정통했는데요. 삼십만의 수륙군을 동원해 베트남을 공격한 쿠빌라이 칸을 맞아 썰물 때 강바닥에 말뚝을 박은 후 밀물 때 몽고군을 깊숙이 유인합니다. 물이 다시 빠지며 몽고군의 전함이 말뚝에 걸리게 되자 쩐흥다오가 패닉 중이던 몽고군에게 코끼리 부대를 동원해 쓸어버리면서 십만 명의 몽고군 사망자를 내게 합니다.
십구 세기 프랑스군이 베트남을 침략할 때까지도 코끼리가 총탄을 씹어먹고 돌격하여 프랑스군이 엄청 고생했다고 하고, 그 이후엔 정글에서 최고의 운송수단으로 각광받게 되죠. 하지만 지금 운남성에 수백 마리 있는 야생 코끼리는 과거의 상징성과는 달리 농가에 엄청난 피해를 주는 웬수로 전락하게 됩니다. 여섯 번째 잡힌 맹획 선생님, 더 이상 힘을 빌릴 곳이 없다고 찡찡대자 이번엔 처남인 대래동주가 오가국왕 올돌골을 소개시켜줍니다. 오가국의 특이점은 바로 사람들이 집을 짓지 않고 모두 동굴 속에서 거주한다는 것인데요. 무슨 선사시대의 사람도 아니고 이건 나관중의 남만 인종 비하 논란 각인데요. 그래서 오가국이 어디 있는지를 찾아봤습니다. 바로 맹획의 은갱동에서 동남쪽 칠백 리라는 묘사가 있는데, 운남에서 동남쪽으로 삼백 킬로미터 가면 지금의 귀주 혹은 광시광족 자치구이죠. 두 곳 모두 카르스트 지형으로 세계적으로 동굴이 유명한 곳입니다. 특히 운남성 구양동굴, 광족 자치구 관암동굴은 관광지로 유명하죠. 그런데 소름 돋는 사실은 지금 이십일 세기에도 이 근방에 소수민족 백여 명이 사는 동굴부락이 있다는 사실. 천구백사십구 년 중국 내전과 강도를 피해서 먀오족들이 안빈낙도의 삶을 찾아 동굴에 정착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불편함은 많지만 자연의 소리가 들리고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해서 만족한다고 하는데요. 현대에도 이렇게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냉난방도 안되고 인프라가 훨씬 적었던 삼국지 시대에는 남만 부족들에게 동굴이 단순히 은신처를 넘어서 천혜의 요지이자 진정한 안전가옥으로 느껴졌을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면 오가국뿐만 아니라 독룡동, 은갱동, 은야동, 대래동 등 남만의 지명들이 모두 동굴이고 등장인물들은 이곳의 동주들인데요. 이런 맥락에서 보면 나관중이 선사시대 야만족 같은 이미지를 부각하려 남만인을 동굴민족으로 만든 게 아니라 실제 중국 남부에 카르스트 지형과 동굴이 엄청 많고 그곳에 남만 종족들이 산다는 정보를 소설에 녹인 것으로 보입니다. 남만 final round 칠 차전에서 촉나라는 오가국의 등갑병에 매우 고전합니다. 등갑은 가볍고 화살을 튕겨내며 창칼에 쪼개지지 않는다 라는 묘사가 있죠. 등갑병이 촉군과 직접 싸웠다는 건 페이크이지만 이 등갑병의 존재와 강점들은 모두 사실입니다. 베트남 및 남중국 내 소수민족들이 실전에서 자주 투입했으며 무려 이십 세기까지 있었습니다. 이 등갑은 등나무를 기름에 튀겨서 만드는데 여기서 등나무는 학교 등나무 휴게실의 등나무랑은 한자가 다르고 의자 소재로 유명한 동남아 라탄 덩굴 야자입니다. 나무 갑옷이라서 창칼에 바로 썰릴 것 같은데 사실 창칼을 막는 데에 굳이 철갑이 필요한 건 아니고 무두질한 나무나 종이로도 충분히 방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식물의 결이 있고 워낙 질겨서 좀처럼 찢어지지가 않는다고 하죠. 철갑 갑옷은 사실 총이 나타나고 나서야 필수가 되었습니다.
다만 등갑은 타격기에는 약하고 기름이 튀긴 만큼 화공에 약했는데요. 남쪽엔 습지가 많아서 화공 리스크를 감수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제갈량이 화약과 지뢰를 통해 등갑병을 몰살시키고 많은 인명을 살상한 것에 대해 큰 죄책감을 느끼는 장면이 나옵니다. 웃긴 건 화약과 지뢰, 천년 후인 명나라 때나 제대로 쓰이는 것들입니다. 시대가 맞지도 않은 무기가 갑자기 나오고는 제갈량이 슬퍼하는 모습은 소설이라도 참 의아한데요. 잘 아시다시피 나관중은 명나라 건국 시점 사람이고 그 시대의 세계대전은 파양호 대전이었을 것입니다. 이 전투는 거의 최초로 화약병기를 이용한 전투이기도 한데요. 마치 인류가 핵무기를 처음 사용한 것과 같이 그 위력에 대한 감탄을 넘어서 명나라의 적군일지라도 많은 인명이 너무 쉽게 죽은 것에 대한 죄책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가뿐 화약 사용 및 가뿐 제갈량의 눈물 부분은 추측컨대 파양호 전투의 화약 살상에 대한 나관중의 이율배반적인 감정이 투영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칠 차전의 지휘관인 올돌골에 대한 묘사도 매우 흥미롭습니다. 키가 이 미터 칠십인 것도 신비롭지만 오곡을 먹지 않고 살아있는 뱀을 먹어서 온몸이 갑옷처럼 비늘이 났다는 묘사가 있죠. 또한 많은 살상을 한 촉군이 복귀할 때 풍랑을 맞이하자 제갈량이 현지 풍속에 따라 사람의 머리를 바치고 현지 물의 신에 제사를 지내는 부분이 나옵니다. 제갈량이 사람 머리 대신에 그 모양으로 밀가루 반죽에 고기를 넣었고 그게 바로 남만의 머리라는 뜻의 만두가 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그런데 뜬금 살아있는 뱀을 먹고 사람 머리로 물의 신에 제사 지내는 게 단순히 올돌골과 오과국의 야만성을 부각시키려 한 창작일까요? 재밌는 것은 운남성과 남쪽 미얀마에 와족이라는 소수민족이 있는데 깊은 밀림 속에 거주해서 이십 세기 초에야 정체가 밝혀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바로 이 민족들은 식사할 때마다 뱀구이를 먹는다고 하며 만물에 영혼이 있다고 생각하고 사람의 머리를 잘라 제사를 지냈다고 합니다. 심지어 천구백칠십육 년까지 머리 사냥을 했다는 기록이 있는데요. 나관중의 오과국 묘사는 마냥 허구가 아니라 남만 관련 들었던 썰들을 매우 절묘하게 믹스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올돌골 키 이 미터 칠십은 해도 해도 너무한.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